안녕하세요. 화수분 아카데미 편집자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화수분에서는 아이들을 위한 뽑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수업에 집중을 잘하거나 숙제를 잘해온 아이들은 선생님들에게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 그 포인트들을 조금씩 모아서 뽑기를 통해 얻은 금액만큼 원하는 상품을 가져갈 수 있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고 경제관념도 키울 수 있는 화수분 아카데미. 이번 주 뽑기 상품은 간식거리가 정말 많아요. 편집자는 착한 일을 가장 좋아했답니다. 물론 간식거리 말고도 다양한 장난감들이 있습니다. 과연 오늘 아이들이 원하는 상품을 뽑아갈 수 있을까요? 1000포인트당 한 번씩 컵에 있는 빨대를 뽑을 수 있는데요. 빨대 밑에 적혀있는 숫자가 아이들이 획득하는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1을 뽑았다면 2,000원, 5를 뽑았다면 5,000원이 되겠죠. 여러 개를 뽑는 아이들에게 더 높은 확률이 있겠네요. 꽝도 있는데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은 빨대를 뽑으면 금액을 획득하지 못하고 마이쮸를 하나씩 받을 수 있습니다. 3라고 적혀있는 빨대를 뽑으면 슬러시를 먹을 수 있습니다. 저도 한번 뽑아봤는데요. 저는 열심히 영상을 편집해서 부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업이 끝난 아이들이 뽑기를 하러 입장하고 있습니다. 저번 뽑기 때는 휴대용 선풍기가 정말 인기가 많았었는데 이번 주는 어떤 상품이 인기가 많을지 궁금하네요. 매주 수요일 화수분 뽑기데이에서 봐요. 안녕.